김미정은 새벽 4시에 눈을 떴습니다. 알람이 울리기 전이었습니다. 몸이 먼저 기억했습니다. 어둠 속에서 일어나 부엌으로 갔습니다. 물을 올리고 쌀을 씻었습니다. 손놀림은 기계처럼 정확했습니다. 이 루틴이 미정의 하루를 붙들었습니다. 6시 학교 급식실로 출근했습니다. 조리 도우미 일은 힘들었지만 익숙했습니다. 오전 근무를 마치고 집으로 돌아오는 버스 안에서 핸드폰이 울렸습니다. 낯선 번호였습니다. 지금 어디야? 짧은 메시지가 화면에 떴습니다. 미정은 읽자마자 삭제했습니다. 습관이었습니다. 불안을 밀어넣는 기술이 일상이 됐습니다. 남편 장도윤의 외도는 이번이 처음이 아니었습니다. 첫 번째는 5년 전이었습니다. 직장 동료였습니다. 미정이 직접 그 여자에게 전화를 걸었습니다.
제발 그만하세요.
목소리가 떨렸습니다. 남편은 그 후 직장을 옮겼습니다. 새 출발하자고 말했습니다. 미정은 믿고 싶었습니다. 두 번째는 3년 전이었습니다. 동네 헬스장 강사였습니다. 미정은 또 항의했습니다. 남편은 헬스장을 끊었습니다.
오해야. 내가 정이 많아서 그래.
사과는 없었습니다. 변명만 있었습니다. 세 번째, 네 번째. 미정은 더 이상 셀 수 없었습니다. 패턴은 늘 같았습니다. 미정이 발견하면 남편은 환경을 바꿨습니다. 직장을 옮기거나 동네를 바꾸거나 취미를 끊었습니다. 그리고 잠깐 잠잠해졌습니다. 하지만 몇 달 지나면 또 반복됐습니다.
가정은 지켜야 해.
미정은 스스로에게 말했습니다.
혼자 되면 어떡해.
두려움이 미정을 묶었습니다. 몸은 먼저 신호를 보냈습니다. 자궁 낭종 수술, 탈장 수술, 당뇨 진단. 당화 수치가 계속 올랐습니다. 치아도 상했습니다. 임플란트가 필요했지만 돈이 없었습니다. 마음의 비용을 몸이 지불했습니다. 그해 여름 어느 새벽 미정은 또다시 핸드폰 화면을 들여다봤습니다. 낯선 번호에서 온 메시지였습니다. 삭제할까, 확인할까? 손가락이 떨렸습니다. 평소 같으면 그냥 지웠을 것입니다. 하지만 이번엔 달랐습니다. 미정은 메시지를 열었습니다. 이모티콘과 사진이 보였습니다. 거래처 과장이라는 여자였습니다. 화면 속 대화 내용이 선명했습니다. 미정은 숨이 막혔습니다.
하지만 이번엔 울지 않았습니다. 미정은 스크린샷을 찍었습니다. 날짜와 시간이 찍힌 화면을 사진첩에 저장했습니다. 한 장, 두 장, 세 장. 차분하게 증거를 모았습니다. 아침 햇살이 창문으로 들어왔습니다. 미정은 핸드폰을 내려놓고 거울을 봤습니다. 55세 여자의 얼굴이 거기 있었습니다. 주름이 깊었고 눈가가 처졌습니다. 하지만 눈빛은 달라져 있었습니다.
이번엔 다르게 해보자.
미정은 작게 중얼거렸습니다. 무엇을 어떻게 해야 할지는 몰랐습니다. 하지만 이대로는 안 된다는 걸 알았습니다. 더 이상 삭제하지 않기로 했습니다. 더 이상 혼자 참지 않기로 했습니다. 작은 변화였지만 시작이었습니다. 여름이 깊어졌습니다. 새벽톡 알림이 계속 울렸습니다. 하루에 서너 번씩이었습니다. 미정은 더 이상 삭제하지 않았습니다. 하나하나 스크린샷을 찍었습니다. 날짜와 시간을 확인하며 저장했습니다. 증거 폴더가 점점 두꺼워졌습니다. 어느 날 오후 남편이 퇴근해서 들어왔습니다. 미정은 거실 소파에 앉아 있었습니다. 핸드폰을 손에 쥐고 있었습니다.
당신, 이거 뭐예요?
미정이 화면을 들이밀었습니다. 남편의 얼굴이 굳었습니다.
아, 그건.
설명해봐요.
미정아. 오해야. 그냥 거래처 사람이고 일 때문에. 일 때문에 이모티콘을 이렇게 보내요. 사진도 주고받고요.
남편이 말을 더듬었습니다.
내가 정이 많아서 그래. 친하게 지내는 거지. 다른 건 없어.
미정은 쓴웃음을 지었습니다. 5년 전에도 똑같은 말을 들었습니다.
오해야. 정이 많아서 다른 건 없어.
레퍼토리가 하나도 안 바뀌었습니다.
그럼 끊어요. 지금 당장.
미정아, 그게 어떻게.
못 끊으면 당신이 나가요.
미정의 목소리가 떨렸습니다. 하지만 단호했습니다. 남편은 당황한 표정으로 미정을 봤습니다.
알았어. 내가 거래처 바꿀게. 조금만 시간 줘.
또 환경을 바꾼다는 말이었습니다. 미정은 한숨을 쉬었습니다. 똑같은 패턴이 반복될 것 같았습니다. 그날 밤 미정은 잠을 이룰 수 없었습니다. 가슴이 답답했습니다. 숨쉬기가 힘들었습니다.
뼈마디가 비어간다.
미정은 혼자 중얼거렸습니다. 버티기의 한계였습니다. 다음 날 미정은 성당에 갔습니다. 자매회 모임이 있는 날이었습니다. 모임이 끝나고 최현숙에게 조심스럽게 다가갔습니다.
현숙 씨.
상담 좀 해도 될까요?
현숙은 놀란 표정을 지었습니다. 미정이 먼저 도움을 청한 건 처음이었습니다.
그럼요.
카페 갈까요?
두 사람은 성당 근처 카페에 앉았습니다. 미정은 천천히 이야기를 꺼냈습니다. 5년 전 첫 외도부터 반복되는 패턴까지 말을 하는 동안 눈물이 났습니다. 현숙은 조용히 들었습니다. 미정의 이야기가 끝나자 메모지를 꺼냈습니다. 볼펜으로 또박또박 적었습니다.
미정 씨 잘 들어요. 환경 말고 절차. 사람 말고 문서. 감정 말고 경계.
미정은 메모지를 받아들었습니다. 무슨 말인지 잘 이해되지 않았습니다.
환경을 바꾸는 건 소용없어요. 직장 바꾸고 거래처 바꾸고 그렇게 해서 달라진 게 있어요? 절차를 바꿔야 해요. 시스템을요.
현숙이 계속 말했습니다.
먼저 보건소 가요. 미정 씨 몸부터 챙겨야 해요. 그 다음 주민센터 가서 사례관리 신청하고요. 법률구조도 예약하세요.
미정은 고개를 끄덕였습니다. 하지만 막막했습니다.
한 가지만 약속해요. 이제 그 여자한테 직접 연락하지 마요. 그건 최악이에요. 대신 기록하세요. 증거 남기고 문서 만들고 절차 밟는 거예요.
현숙이 미정의 손을 잡았습니다.
할 수 있을까요?
할 수 있어요. 제가 도와줄게요.
그날 오후 미정은 보건소를 찾았습니다. 접수 창구에서 한참을 망설였습니다. 하지만 결국 번호표를 뽑았습니다. 간호사가 미정을 맞았습니다.
어머니, 어떻게 오셨어요?
잠을 못 자요. 불안해서요.
간호사는 체크리스트를 건넸습니다. 미정은 빈칸을 채웠습니다. 대부분 자주 그렇다에 체크했습니다.
어머니, 불면증이 꽤 심하시네요. 약물 처방과 함께 수면 위생 루틴을 지켜보세요.
미정은 처방전과 안내 책자를 받았습니다. 집으로 돌아오는 길 손에 쥔 종이들이 무거웠습니다. 하지만 이상하게 마음은 조금 가벼웠습니다. 현숙에게서 문자가 왔습니다.
내일 주민센터 같이 가요. 제가 동행할게요.
미정은 답장을 보냈습니다.
고마워요.
그날 밤도 잠은 오지 않았습니다. 하지만 미정은 메모지를 꺼내 다시 읽었습니다.
환경 말고 절차. 사람 말고 문서. 감정 말고 경계.
무슨 뜻인지 아직 완전히 이해되진 않았습니다. 하지만 뭔가 달라질 것 같았습니다.
이번엔 싸우지 말고 기억한다.
미정은 스스로에게 조용히 선언했습니다. 다음 날 오전 현숙과 함께 주민센터를 찾았습니다.
미정은 긴장했습니다. 손에 땀이 났습니다. 현숙이 미정의 팔을 가볍게 잡았습니다.
괜찮아요. 제가 옆에 있어요.
복지 상담실 문을 열었습니다. 박상이라는 이름표를 단 젊은 여성이 반갑게 맞았습니다.
어서 오세요. 앉으세요.
미정은 조심스럽게 앉았습니다. 상희가 체크리스트를 건넸습니다.
어머니, 이 5가지 영역을 체크해 보세요. 건강, 법률, 경제, 주거, 지지망입니다.
미정은 빈칸을 천천히 채웠습니다. 건강 영역은 빨간색이었습니다. 법률도 위험 신호였습니다. 경제는 주황색, 주거는 노란색, 지지망만 겨우 초록색이었습니다. 거의 모든 칸이 무너져 있었습니다. 상희가 체크리스트를 받아들었습니다. 한참 들여다보더니 고개를 끄덕였습니다.
어머니, 사례 관리 동의하시면 제가 함께 도와드릴게요. 한 가지만 약속하세요. 외도 상대에게 직접 접촉하지 마세요. 그건 최악의 대처예요.
미정은 깜짝 놀랐습니다. 지금까지 했던 일이 최악이었다는 걸 처음 알았습니다.
그럼 어떻게 해야 하나요?
기록하세요. SMS, 사진, 통화 기록. 날짜별로 폴더 만들고 캡처하고 간단한 코멘트 달아두세요. 그게 나중에 법적 증거가 돼요.
상희가 안내 책자를 꺼냈습니다. 법률구조공단 연락처가 적혀 있었습니다.
여기 예약하세요. 무료로 상담받을 수 있어요.
미정은 고개를 끄덕였습니다. 하지만 막막했습니다. 법률이라는 단어가 너무 멀게 느껴졌습니다. 집으로 돌아오는 길, 미정은 서류 뭉치를 안고 걸었습니다. 보건소 처방전, 주민센터 체크리스트, 법률구조 안내문. 손에 쥔 종이들이 무거웠습니다. 그날 저녁 남편이 퇴근했습니다. 미정은 저녁을 차렸습니다. 밥상 앞에 마주 앉았습니다. 침묵이 흘렀습니다.
미정아.
남편이 먼저 입을 열었습니다.
내가 거래처 정리했어. 이제 괜찮을 거야.
미정은 숟가락을 놓았습니다.
몇 번째예요? 환경 바꾸는 게?
이번엔 진짜야. 다시는 안 그럴게.
미정은 남편을 똑바로 봤습니다.
5년 전에도 그렇게 말했어요. 3년 전에도요. 매번 똑같았어요.
미정아, 나 좀 믿어줘.
믿어달라고요?
미정의 목소리가 떨렸습니다.
저는 자궁 수술 받고 탈장 수술 받고 당뇨약 먹고 있어요. 밤마다 잠 못 자서 수면제 먹어요. 이게 다 뭐 때문인지 알아요?
남편이 입을 다물었습니다.
당신은 환경만 바꾸면 된다고 생각하죠. 직장 옮기고 거래처 바꾸고 그럼 다 해결된다고요. 근데 저는요? 제 몸은요?
미정은 더 이상 말을 잇지 못했습니다. 눈물이 났습니다. 하지만 울고 싶지 않았습니다. 남편이 일어났습니다.
내가 뭘 어떻게 해야 하는데?
모르겠어요. 저도 모르겠어요.
남편은 방으로 들어가 문을 닫았습니다. 미정은 혼자 남았습니다. 식탁 위의 밥상이 차가워졌습니다. 그날 밤 미정은 또 잠을 이룰 수 없었습니다. 새벽 2시, 3시, 4시 시계만 봤습니다. 가슴이 답답했습니다. 숨쉬기가 힘들었습니다. 새벽 5시 미정은 일어나 거실로 갔습니다. 소파에 앉아 핸드폰을 켰습니다. 법률구조공단 홈페이지를 열었습니다. 상담 예약 버튼이 보였습니다. 손가락이 떨렸습니다.
이렇게까지 해야 하나.
미정은 망설였습니다. 법률 상담을 받는다는 건 이혼을 생각한다는 뜻이었습니다. 현숙이 보낸 메모지가 떠올랐습니다.
환경 말고 절차. 사람 말고 문서. 감정 말고 경계.
미정은 다시 화면을 봤습니다. 예약 버튼을 눌렀습니다. 이름, 전화번호, 상담 내용을 입력했습니다. 배우자 반복 외도, 이혼 상담 희망. 떨리는 손으로 제출 버튼을 눌렀습니다. 확인 문자가 왔습니다. 상담 예약이 완료되었습니다. 일주일 후 오전 10시 미정은 핸드폰을 내려놓았습니다. 가슴이 두근거렸습니다. 무서웠습니다. 하지만 동시에 이상한 안도감이 들었습니다. 창밖으로 새벽빛이 들어왔습니다. 미정은 부엌으로 가서 물을 끓였습니다. 차를 우렸습니다. 컵을 두 손으로 감쌌습니다. 따뜻했습니다.
이번엔 달라질 거야.
미정은 작게 중얼거렸습니다. 무엇이 어떻게 달라질지는 몰랐습니다. 하지만 더 이상 환경만 바꾸지 않기로 했습니다. 더 이상 혼자 참지 않기로 했습니다. 절차를 밟기로 했습니다. 문서를 만들기로 했습니다. 경계를 세우기로 했습니다. 일주일이 지났습니다. 미정은 법률구조공단 상담실 앞에 섰습니다.
유리문 너머로 대기실이 보였습니다. 손에 땀이 났습니다. 하지만 문을 열고 들어갔습니다. 상담사는 50대 여성이었습니다. 온화한 얼굴이었습니다.
어서 오세요. 앉으세요.
미정은 준비한 서류를 꺼냈습니다. 스크린샷을 모은 파일, 병원 진단서, 수술 기록지. 상담사가 하나하나 살펴봤습니다.
반복적인 외도 정황이 명확하네요. 건강 악화도 기록되어 있고요. 가능합니다. 위자료와 재산 분할도 청구할 수 있어요.
상담사가 메모지에 적었습니다.
먼저 남편에게 통지하세요. 부부 상담을 요구하고요. 거부하거나 불성실하게 임하면 그것도 증거가 돼요. 시간이 걸리더라도 절차를 밟으세요. 감정으로 싸우면 지쳐요. 문서로 말하세요.
미정은 메모를 받아들었습니다. 절차가 보였습니다. 막막하지 않았습니다. 집으로 돌아와 미정은 남편을 마주 앉혔습니다. 테이블 위에 종이를 펼쳤습니다. 미리 작성한 스크립트였습니다.
첫째, 사실입니다. 당신은 지난 5년간 반복적으로 외도했습니다. 구체적인 날짜와 증거가 있습니다.
남편이 입을 열려 했지만 미정은 손을 들어 막았습니다.
끝까지 들으세요. 둘째, 감정입니다. 저는 자궁 낭종 수술, 탈장 수술, 당뇨 진단을 받았습니다. 이 모든 게 스트레스 때문입니다.
미정의 목소리가 조금 떨렸지만 멈추지 않았습니다.
셋째, 요청입니다. 지금 즉시 외도를 중단하세요. 부부 상담을 10회 받으세요. 생활비를 자동이체로 고정하세요. 핸드폰 비밀번호를 공유하세요. 넷째, 결과입니다. 이 요청을 이행하지 않으면 별거를 통지하고 이혼 절차에 들어갑니다.
미정은 종이를 내려놓았습니다.
여기 서명하세요.
남편은 당황했습니다.
미정아, 이게 무슨.
서명 안 하면 내일 조정 신청합니다.
남편은 결국 펜을 들었습니다. 떨리는 손으로 서명했습니다. 미정은 그 종이를 사진 찍어 저장했습니다. 말이 끝나자 이상한 안정감이 찾아왔습니다. 처음으로 자기 편이 생긴 기분이었습니다. 부부 상담이 시작됐습니다. 일주일에 한 번 상담실에 함께 갔습니다. 1회, 2회, 3회. 남편은 성실하게 참석했습니다. 미정은 조금씩 희망을 느꼈습니다. 하지만 4회차 남편이 나오지 않았습니다. 회사 일이 있다고 문자를 보냈습니다. 5회차도 불참했습니다. 계약 위반이었습니다. 미정은 더 이상 기다리지 않았습니다. 주민센터에 전화했습니다.
상희 씨, 결과 실행합니다.
박상희가 침착하게 대답했습니다.
알겠습니다. 별거 통지서 준비하시고 열쇠 반납하세요.
미정은 법률구조공단에 다시 연락했습니다. 조정 신청 서류를 받았습니다. 보건소에서는 당뇨 교육을 받았습니다. 식단표를 짰습니다. 운동 루틴도 시작했습니다. 아침 20분 빠른 걷기, 주 3회 근력 운동. 조금씩 몸이 가벼워졌습니다. 상담도 계속 받았습니다. 자기 비난을 중단하는 문장을 반복 훈련했습니다.
가해는 선택입니다. 피해는 책임이 아닙니다.
미정은 매일 아침 거울 앞에서 이 문장을 읽었습니다. 처음엔 어색했습니다. 하지만 점점 믿게 됐습니다. 경제적으로도 준비했습니다. 비상금 통장을 분리했습니다. 지출을 자동 분류하는 가계부 앱을 설치했습니다. 지지망도 구축했습니다. 현숙, 상해, 보건소 간호사. 위기시 3명에게 3문장으로 3시간 내에 연락하는 시스템을 만들었습니다. 성당 자매회 모임도 정기적으로 참석했습니다. 한 달이 지났습니다. 미정은 혼자가 아니었습니다. 어느 날 오후 보건소에서 정기검진을 받았습니다. 간호사가 결과지를 보며 웃었습니다.
어머니, 당화 수치 많이 좋아졌어요. 정말 잘하고 계세요.
미정은 처음으로 진심으로 웃었습니다.
고맙습니다.
저녁에 집으로 돌아왔습니다. 남편은 없었습니다. 별거 통지 후 집을 나갔습니다. 혼자였지만 외롭지 않았습니다. 미정은 부엌에서 차를 우렸습니다. 컵을 두 손으로 감쌌습니다. 따뜻했습니다. 핸드폰에 현숙에게서 문자가 왔습니다.
미정 씨, 내일 성당에서 재정 특강 있어요. 같이 가요.
미정은 답장을 보냈습니다.
갈게요.
그날 밤 미정은 일기장을 펼쳤습니다. 펜을 들고 천천히 적었습니다.
오늘 당화 수치가 좋아졌. 간호사 선생님이 잘하고 있다고 했. 내일은 특강 가기로 했. 나는 혼자가 아니다.
미정은 일기장을 덮으며 작게 미소 지었습니다. 작은 변화였지만 확실한 희망이었습니다. 3개월이 지났습니다. 봄이 왔습니다. 미정은 법원 조정실에 들어갔습니다. 남편이 맞은편에 앉아 있었습니다. 미정 옆에는 법률구조공단 변호사가 앉았습니다. 조정위원이 입을 열었습니다.
양측 다 의견 말씀해 보세요.
남편이 먼저 말했습니다.
저는 미정이랑 다시 시작하고 싶습니다. 제가 잘못했습니다.
미정은 남편을 똑바로 봤습니다. 5년 전에도 3년 전에도 똑같은 말을 들었습니다. 하지만 이번엔 달랐습니다. 미정은 준비한 종이를 꺼냈습니다.
조건이 있습니다. 첫째, 부정행위를 공식적으로 인정하고 사과하세요. 둘째, 재발 시 위자료 5천만 원을 즉시 지급하는 각서를 쓰세요. 셋째, 부부 상담 나머지 7회를 모두 이수하세요. 넷째, 6개월 별거를 유지한 후 다시 평가합니다.
남편의 얼굴이 굳었습니다.
미정아, 그건 너무.
못하시면 이혼합니다. 위자료와 재산 분할 청구합니다.
미정의 목소리는 떨리지 않았습니다. 남편은 한참을 침묵했습니다. 그러다 고개를 저었습니다.
조건이 너무 까다롭습니다.
미정은 담담하게 대답했습니다.
그럼 이혼 소송 진행하겠습니다.
조정은 결렬됐습니다. 미정은 법원을 나왔습니다. 해방감이 들었습니다. 싸우지 않았지만 졌지도 않았습니다. 여름이 왔습니다. 이혼 소송이 진행됐습니다. 미정이 준비한 증거는 충분했습니다. 스크린샷, 병원 기록, 상담 기록. 재판은 3개월 걸렸습니다. 판사는 이혼을 인용했습니다. 위자료 3천만 원, 재산 분할 50%. 미정은 이겼습니다. 법원을 나오는 길 미정은 하늘을 올려다봤습니다. 맑았습니다. 가슴이 뻥 뚫린 것 같았습니다. 현숙이 기다리고 있었습니다.
미정 씨 축하해요.
고마워요. 정말 고마워요.
두 사람은 카페로 갔습니다. 커피를 마시며 이야기를 나눴습니다.
현숙 씨가 처음 말했던 거 기억나요? 환경 말고 절차, 사람 말고 문서, 감정 말고 경계.
기억해요.
그게 뭔 뜻인지 이제야 알겠어요.
환경을 바꾸면 잠깐이에요. 하지만 절차를 바꾸면 오래가요.
현숙이 미정의 손을 잡았습니다.
미정 씨는 정말 강한 사람이에요.
아니에요. 저 혼자였으면 못했어요.
가을이 왔습니다. 미정은 작은 원룸으로 이사했습니다. 혼자 사는 집이었습니다. 작았지만 따뜻했습니다. 냉장고에는 직접 만든 반찬이 가득했습니다. 거실에는 화분이 놓여 있었습니다. 상추와 방울토마토를 키우기 시작했습니다. 어느 날 저녁 미정은 일기장을 펼쳤습니다.
펜을 들고 천천히 적었습니다.
환경을 바꾸면 잠깐, 절차를 바꾸면 오래. 사랑은 선의로 시작하지만 삶은 경계로 유지된다. 나는 더 이상 누군가를 기다리지 않는다. 나는 나를 산다.
미정은 일기장을 덮고 창밖을 봤습니다. 작은 별이 떠 있었습니다. 55년 인생에서 처음 본 것처럼 밝았습니다. 다음 날 아침 미정은 급식실로 출근했습니다. 동료가 물었습니다.
언니, 요즘 얼굴이 밝아졌어요.
그래요? 저도 그런 것 같아요.
무슨 좋은 일 있어요?
미정은 웃으며 대답했습니다.
네. 제가 제 편이 됐어요.
동료는 무슨 말인지 이해하지 못했습니다. 하지만 미정은 알았습니다. 55년 만에 처음으로 자기 인생의 주인이 된 기분을 알았습니다. 그날 저녁 미정은 화분에 물을 주었습니다. 상추가 조금씩 자라고 있었습니다. 작은 생명이 돋았습니다. 미정의 마음에도 새로운 싹이 돋고 있었습니다. 미정은 수첩을 꺼내 내일 계획을 적었습니다. 산책, 급식 근무, 상담, 근력 운동. 이번엔 미정이 선두였습니다. 환경이 아닌 절차로 바꾼 삶. 그게 미정의 새로운 시작이었습니다.